어이구, 양자함수도 거의 괜찮은 거야.
10번은 급수랑 섞여버렸는데 y제곱은 4x하고 y는 n하고 n은 자연수라 했고
예.
이거의 교점을 pn이라고 했을 때 초점은 f다. 이때 시그마 n이 1에서 10까지 fpn을 구하랬네.
예, 여기 거의 다 모르는데.
뭐만 했으면 되노? 요거 했으면 되네.
예.
네.
그래라. 마이너스 1이고 초점은 얼마고? 1이지.
예.
네.
그런데 이 그래프하고 y는 n하고 만난다 이 말이야.
예.
그럼 y, n 어딘지 모르는데 이거 쳐놓자. Y는 n. 이 만나는 이 점을 뭐라 불렀노? 이 점을 pn이라고 잡았다 이 말이야.
네.
요거 만나는 준선하고 만나는 점을 요거 수선의 발을 h라 하자.
음.
정의 쓰자. 정의. 뭐 있노? 이놈하고 이놈하고 같잖아.
예.
맞지?
예.
네.
그러면은 PN은 어떻게 잡을 수 있겠노? FPN이니까 요 길이 구하라 이 말이야. 이거는 지금.
예.
이 길이는 뭐하고 같노?
저기.
이 길이 같잖아.
예.
네.
맞지?
예.
네.
근데 이놈의 좌표는 항상 y가 얼마고?
N.
N이.
N이잖아.
예. X 좌표.
어디 지나가는? 이거 지나가자.
네.
맞지?
아하.
집어넣어라. 집어넣으면 얼마고?
N 제곱.
N제곱은 4x 따라서 x는 얼마고?
4.
4분의
4분의 n제곱. 이거 4분의 n제곱이네 이거. 맞나?
아.
따라서 이 길이를 바로 못 구하니까 이걸로 바로 구하자.
맞네.
똑같으니까.
네.
그럼 얼마고?
4분의 N 제곱 더
N 제곱
4분의 n제곱
A 더하기
더하기.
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1이니까 더하기 1, 이게 뭐 되노?
1.
이게 FPN이네.
음.
그러면 공식이 대입하면 답이죠.
맞네. 예.
네.
오케이.
그 다음.